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이아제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목소리가 좋은 연예인과 그렇지 못한 연예인을 좀 구분지어서 얘기해 드리려고 해요. 좋은 목소리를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좋은 목소리를 잘 들어야지, 좋은 목소리가 뭔지 또 알아야지 그 목소리를 흉내내면서라도 좋은 음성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것들과 맥락이 이어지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자기 기호에 따라서 좋은 목소리와 좋지 않은 목소리를 나누게 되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좋은 목소리는 그런 기호에 의해서 결정지어진 좋은 목소리, 나쁜 목소리가 아니라 정말 좋은 목소리, 나에게 어떠한 고통도 주지 않고 스무스하게 음성이 나오면서, 그러면서 결과론적으로도 남들에게 잘 들리고 뚜렷하고 아주 건강한 목소리면서 매력적인 목소리로 제가 기준을 두고서 뽑아봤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종석 씨를 뽑아봤습니다. 뭐 아쉬워하시는 분들 많겠는데 군대 들어갔죠. 굉장히 진하면서도 굉장히 그 달콤한 느낌의 그런 소리도 있고,
나는 내가 강다니 사랑하는 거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았으면 좋겠어.
목소리가 좋은 사람들의 특징이 비강이 많이 섞여 있는데, 그 비강이 듣기 싫은 약간 이런 이상한 콧소리가 아니라 정말 그 비강의 위치를 사용해야 될 만큼만 딱 사용하면서 소리의 위치를 너무 낮지 않게, 로우하지 않게 딱 잡아서 바깥으로 빼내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이종석 씨도 역시나 비강을 거쳐서 소리를 빼내는 그런 소리를 제가 확인을 할 수 있었고, 그러면서 딕션도 너무 정확해서 부드럽게 얘기하는데도 딕션이 정말 잘 들리고, 그리고 입 모양도 보시면 억지로 발음을 하려는 게 눈에 보이지 않아요. 약간 인위적인 분들이 입을 막 쓰면서 딕션을 또렷하게 만들려고 굉장히 애를 많이 쓰시는데, 그런 경우는 잘못 배운 경우고 잘못 쓰는 경우죠. 대부분 정말 딕션이 좋은 사람들은 입 모양을 막 우아 우아 이렇게 하면서 만들어내지 않거든요. 근데 어, 아나운서 학원이나 이런 데를 잘못 가면은 그런 식으로 좀 오버해서 가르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필요한 경우, 정말 여기 근육이 어, 발달이 안 되어 있는 경우들만 조금 유도해 줄 수 있는 방법이지, 그게 전적인 발성법과는 사실은 그렇게까지 중요하게 연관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얼굴을 쓰면서 부드럽게 음성과 발음을 만들어내는 게 월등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넘버원으로 최근에 이제 이종석 씨를 제가 좋은 목소리로 뽑아봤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조우진 씨. 최근에 마약왕이라는 영화에 나왔는데 거기서는 조금 <laughs> 아니고요. 왜냐면 거기서 부산 사투리를 쓰면서 목소리를 되게 이렇게 로우하게 깔아서 어, 약간 이렇게 좀 쓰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목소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조우진 씨가 평상시에 쓰는 목소리, 그리고 제가 음, 그분의 목소리를 뚜렷하게 들은 게 그분이 다큐 하나를 찍은 적이 있거든요. 내가 취직하고 싶은 기업을 뽑는 그런 역발상의 실험 다큐멘터리였었는데 거기서 진행을 맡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그 프로그램도 보고 조우진 씨의 꿀 같은 목소리도 들으면서 재밌게 시청을 했었는데, 조우진 씨는 목소리가 낮아요. 낮은데도 어때요? 소리가 다 빠지고
역지사지 면접을 시작하겠습니다.
소리가 땅땅하고 깨끗하고 굉장히 질량이 꽉 차 있는 목소리예요. 그쵸? 대부분 목소리 톤을 일부러 낮추다 보면은 좀 소리가 걸걸해지고 발음이 불명확해지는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는데, 조우진 씨는 예, 로우한 톤을 갖고 있지만 자기에게 어울리는 목소리이기 때문에 그 톤을 편안하게 쓸 수 있고 그 소리를 또한 자기 안에 가두지 않고
네. 일단 고장이 났다는 걸 알겠네요.
로우한 목소리는 자기 안에, 체내에 가두기에 또 위험 요소가 많은 그런 목소리란 말이에요. 근데 자기 안에 소리를 가두지 않고서 그 로우한 소리지만 소리를 바깥으로 다 이동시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로우한 위치 플러스 제가 말씀드린 비강의 위치가 함께 섞여 있어서 그게 또 진하게 소리가 나오는 효과를 또 나타내고 있죠. 남성분들 중에 로우한 소리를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억지로 그렇게 하다가는 네, 억지로 이병헌이 되겠다, 억지로 뭐 <laughs> 조우진이 되겠다 하시다가는 또 자기에게 안 맞는 톤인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음정을 낮게, 그러니까 낮은 목소리를 사용하고자 할 때 뭔가 불편함이 있다면 이거는 이제 전문가랑 꼭 예, 확인을 하고 상담이 필요한 부분이라는 거. 근데 자기가 태생적으로 낮은 목소리를 쓰기에 훨씬 더 유리한 조건으로 태어난 사람들이 있어요. 성대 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신체 구조 자체가 그렇게 아예 태어난 사람들이 사실은 로우 목소리를 쓰기가 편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신체 구조가 타고나지 않은 남자든 여자든 로우 톤을 쓰려고 하면은, 근데 이런 단점들이, 이런 부작용들이 조우진 씨 목소리에서는 들리지 않았고, 낮게 깔리지만 명확하게 소리가 쭉 빠지는 그런 라인도 정말 좋다라고 생각을 했고, 가지고 계신 소리의 운율 이런 것들도 참 제가 인상 깊게 생각이 들었던 부분이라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분은 좀 의외일 수 있는데 근데 최고봉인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이런 비슷한 영상을 만들었을 때 할아버지 연기자분을 이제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 이번에도 할머니 연기자분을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목소리 좋으신 분으로 정말 탑 중에 탑, 그리고 연세랑 이런 것들을 또 따져봤을 때 더 그 목소리가 어, 정말 좋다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분, 어, 김영옥 배우님으로 성함을 알고 있는데 랩을 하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되게 화제가 됐던 <laughs> 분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분이 최근에 인생 술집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에 나와서 토크를 하는데, 근데 그분 하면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사실 그 변비약 씨에프인가요?
제발 좀 나와!
거기서는 대수롭지 않게 들렸던 그분 목소리가 인생 술집에서 이제 조곤조곤 말씀하시는데 너무 소리가 명확한 거예요.
보통 일은 아니야. 보통 사람이 아니야.
와, 이분 진짜 건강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실제로 그 옆에 있던 패널분이 얘기를 하기를 이분은 남들 다 갖고 있는 노인 질환이 없다라는 거예요. 한 오십 대만 넘어가도 다 위험군인 그런 병들 있잖아요. 심근경색, 당뇨 뭐 여러 가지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주 건강하다라는 그 진단을 병원에서 받았대요, 실제로.
목소리가 정말 그 사람의 건강 상태를 나타낸다라는 게 또 한 번 더 증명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실제로 몸이 안 좋아지면은 뭐 여러 가지 다른 곳에서도 증상이 나타나지만 목소리가 많이 달라져요. 근데 그거를 의식하지 못하죠. 그래서 건강 상태는 곧 목소리 상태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이것도 참 중요하게 알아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분의 목소리가 정말 탄탄하고 그러면서 소리를 쓸 때 막는 듯한 느낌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소리가 시원하게 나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분의 목소리도 참고하셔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목소리 안 좋은 연예인 이번에 한번 뽑아봤는데 제가 실제로 연예인들한테 그 콜을 받거든요. 어, 연예인들이 또 말을 주로 하는 직업이잖아요. 연기를 할 때도 그렇고 엠씨를 볼 때도 그렇고. 그래서 실제로 배우 컨설팅이나 그런 것들을 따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코치를 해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두 분이에요. 최근에 이제 각종 드라마, 영화를 쓸고 있는 배우 한지민 씨. 어, 한지민 씨의 목소리 나름 매력 있죠. 허스키하면서 예, 연기도 잘하고 그래서 매력 있는 목소리라고 생각할 수 있고 매력 있는 목소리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목소리의 상태, 질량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 목소리가 많이 좀 좋지 않은 상태로 의심이 되면서
뭐 제대로 나오잖아, 언니? 왜 내가 혼자 돈벌 줘야 되는 건데 왜?
그리고 실제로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정말 목 상태가 괜찮냐고, 예, <laughs> 물어보고 싶을 정도로 제가 듣기에는 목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은 상태였고, 어, 이게 조금 오래되면은 본인이 더 힘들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한지민 씨처럼 조금 이렇게 누르거나 소리를 압착하고 그리고 허스키하고 이런 것들이 섞여 있는 목소리, 굉장히 위험군이라고 볼 수 있어서 교정이 필요한 목소리라고 판단이 되었어요. 그리고 한지민 씨는 허스키하고 압착하는 그 느낌에 어, 약간 힘이 좀 딸리는 느낌도 있어요. 그 힘이 있으면 막 그걸 뚫고라도 갈 텐데, 예를 들어 박나래 씨처럼, 네, 두 번째로 제가 뽑은 또 다른 방송인이 박나래 씨거든요. 박나래 씨 같은 경우는 허스키한데 그걸 막 뚫고 얘기해요. 에너지가 넘치고 파워가 넘치다 보니까. 근데 한지민 씨는 그러지 못해서 보다 더 금방 목소리가 상할 확률이 높아요. 몸에서 받쳐지는 이런 에너지가 없는 사람들이 목이 더 빨리 고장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많이 걱정이 되고, 박나래 씨 같은 경우는, 어, 힘이 있다고 또 이렇게 또 막 쓰다가 목소리 유통기한이 금방 찾아올 것 같아서 그런 것들도 많이 걱정됐거든요. 실제로 박나래 씨가 방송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많이 듣는 목소리 <laughs> 아니겠어요? 근데, 어, 목소리 안 좋으신 분들이 박나래 씨의 목소리를 많이 듣고 접하고 뭐 또 기호를 가지신다면 예민한 분들은 충분히 영향받을 수 있어요. 그런 목소리들을 지나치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안 좋은 목소리라고 하면은 일단 허스키 목소리 자체는 이미 이제 상할 대로 상했고 목소리 유통기한이 거의 다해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목소리일 수 있거든요.
허스키가 계속 지속되다 보면은 음색이란 게 점점점 더 사라지면서 목소리 색깔이 없어져 버려요. 그러다 보면은 목소리 특색도 없어지는 거고, 허스키가 내 특색이에요 하는 거에도 유통기한이 너무 짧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아, 허스키 목소리는 교정이 필요한 목소리구나. 그리고 목을 이렇게 꽉 잡아서 압착시키는 목소리 있잖아요. 그래서 목의 통증까지 유발되고 실제로 그게 음성 질환으로도 넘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오랫동안 장수하고 싶다, 목소리로 오랫동안 일을 하고 대화하고 살고 싶다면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다양한 주제로 또 다른 주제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